북커버로 영어 공부하기 authentic 발음 잠깐 볼까요? 요 발음은 이렇게 길게 authentic, authentic 진짜, 진짜의란 뜻입니다. 진품 명품 할 때 그 진짜요. Authentic. 가짜란 말은 뭐가 있을까요? Fake 가장 많이 쓰죠. Forgery, forgery 위조, 가짜. Counterfeit, counter, F E I T, counterfeit 가짜란 뜻입니다. 여기에는 제목이 참 좋습니다. How to be yourself and why it matters. 어떻게 너 스스로가 되는가? 그리고 그것이 왜 중요한가? 요 matter 있잖아요. 요 matter란 녀석은요, 중요하다라는 뜻이에요. 중요하다. 너 자신이 되는 것. 어떻게 하면 너 자신이 너 자신답게 될까? 그리고 그게 왜 중요한가? Authentic. 진짜, 진짜의.